집사람은 매일 아침 식사를 하고 MBC 뒷산으로 운동을 나가서 만보를 걷고 난 다음 친구들과 유철 놀고 12시 30분경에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하여 집으로 내려온다. 그저께 2022년 2월 24일 금요일 집사람이 MBC 뒷산에 운동을 갔다가 평상시보다 1시간이 빠른 11시 30분에 집으로 내려왔다. 오늘은 왜 이렇게 빨리 내려왔느냐고 물어보았다. 수원에 살고 있는 사촌 형수님으로부터 점촌에 살고 있는 사촌 형님이 오늘 아침에 돌아가셨다는 전화를 받고 내려왔다고 하였다. 그래서 문중그룹 채팅방에 들어가 보았다. 문중그룹 채팅방에 다음과 같은 부고가 올라왔다. 부고, 고 염길님께서 별세하셨기에 아래와 같이 부고를 전해드립니다. 장례식장 함창중앙장례식장, 호실 101호실, 주소 경상북도 상주시 함창읍 함창로 580 윤직리, 장지 문경예송원 대전현충원, 입관 2022년 2월 25일 09시, 발인 2022년 2월 26일 토요일 06시 50분, 유가족 및 장례식장 위치 확인, 일일이 연락을 드리지 못함을 해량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고를 읽고 난 후 집사람이 우리 집 가까이에 살고 있는 남동생에게 전화를 하여 내일 남동생 자가용으로 아침 일찍 장례식장으로 가기로 하였다. 그래서 어제 2월 25일 아침 10시경에 대구에서 출발하여 11시 40분에 장례 예식장에 도착하였다. 예식장에 도착하니 돌아가신 형님의 부산에 살고 있는 남동생 부부와 제천에 살고 있는 여동생 부부를 태우고 온 생질이 와 있었다. 그리고 고향에 살고 있는 가장 큰 집의 오촌 조카가 고향의 사촌 형님 한 분과 사촌 형수님 한 분과 예천에 살고 있는 자기 누나를 싣고 와 있었다. 우리 사촌들이 23이다. 그 중에서 두 분은 6.25 한국전쟁 때 북한으로 끌려가시어 생사를 모르고 세 분은 돌아가셨다. 그 중에서 사촌은 나와 남동생 부부와 예천읍에서 미장원을 하고 있는 나의 여동생과 넷째 집의 청주시청에 근무하는 사촌 부부가 근무를 마치고 밤늦게 문상을 왔었다. 옛날에는 집안에 상을 당하면 집안 모두가 모여 상을 치렀다. 그러나 사촌들이 연세가 많고 조카들은 모두가 살기가 바쁜가 보다. 점심 식사를 하고 나니 돌아가신 형님의 대구에 살고 있는 여동생 삼형제 부부들이 들어온다. 돌아가신 날 대구에서 왔다가 사촌 여동생의 병원 예약이 되어 다시 대구로 갔다가 오늘 진료를 받고 오는 길이란다. 조카들은 가장 큰 집의 둘째 사촌 형님의 아산 현대자동차에 근무하고 있는 아들 둘과 우리 아들 셋이 자기들 일을 모두 마치고 저녁 늦게 문상을 왔다. 고향의 사촌 형님과 형수님, 수원에 살고 있는 사촌 형수님들과 조카들은 밤늦게 모두 집으로 돌아가고 돌아가신 사촌 형님의 다섯 형제 부부들과 생질 두 사람과 사촌으로는 나와 남동생 부부와 예천읍에서 미장원을 운영하는 여동생만이 남아서 빈소를 지키다가 밤 12시경에 홀에서 이부자리를 깔고 잠을 잤다. 오늘은 2022년 2월 26일 토요일로 돌아가신 사촌 형님 장례를 국립대전현충원에서 치르는 날이다. 오전 8시에 문경예송원에서 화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새벽 6시 30분에 모두가 일어난다. 아침에 일어나니 미장원을 하고 있는 나의 여동생이 전화를 받는다. 여동생의 딸인 생질녀가 오늘 미장원 손님이 많다면서 자가용으로 데리러 온다는 전화를 받고 조금 후에 생질녀가 데려간다. 어제 저녁에 장례식장 식당에서 미리 준비해 놓은 음식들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한다. 그리고 장례 지도사 주관으로 빈소에서 가족 모두가 모여 절차에 따라 아침 상식을 한참 동안 드린다. 아침 상식을 드린 후 관을 모셔놓은 곳으로 이동하여 장례 지도사의 주관으로 발인제를 지낸다. 발인제를 절차에 따라 지내니 시간이 많이 걸린다. 발인제를 지내고 병풍을 걷고 모셔놓은 관을 영구차로 모시기 위하여 한쪽에 세 사람씩 여섯 사람이 관을 들고 운구차로 모신다. 운구차에 관을 모시고 가족 모두가 운구차에 오른다. 집사람이 좌석이 적어서 모두가 운구차에 오를 수 없다고 한다. 그래서 우리는 대구에서 어제 저녁에 함께 빈소를 지켰던 사촌 동생의 아들인 생질과 함께 대구로 가기로 한다. 그런데 운구차에 임시좌석이 있다고 하여 우리 부부도 운구차에 올라 임시좌석에 앉는다.
그리고 운구차가 화장을 하기 위하여 문경예송원으로 출발을 한다. 문경예송원으로 가는 길에 돌아가신 사촌 형님이 사시던 점촌집으로 가서 집을 한 바퀴 돌아서 문경예송원으로 간다. 문경읍 쪽으로 한참을 달려 산중턱에 있는 문경예송원에 도착한다. 모두가 운구차에서 내려 문경예송원으로 들어간다. 문경예송원 들어가는 입구에 자동으로 체온 체크를 하는 기계 앞에 서서 체온 체크를 하고 들어간다. 체온 체크가 끝난 후 장례 지도사가 화장하는 데 대한 안내를 한다. 여기 문경예송원에서는 하루에 5차례 화장을 한단다. 첫 번째 화장이 8시부터 1시간 반 동안 실시한단다. 두 번째 화장은 10시부터 시작하여 마지막 다섯 번째 화장은 16시에 시작한단다. 사촌 형님은 첫 번째 화장으로 8시부터 세 곳에서 동시에 화장을 실시한단다. 화장에 대한 설명이 끝나면 운구차에서 관을 모시고 화장하는 곳으로 운구한단다. 그리고 관이 화로로 들어가는 모습을 유리창을 통하여 보고 마지막 이별을 한단다. 그리고 2층 유족 대기실 3에서 1시간 반 동안 기다리라고 한다.